진실을 찾아 헤매는 여러분께 지금 이성과 감성 사이 어디쯤 있나요? 열정과 냉정 사이, 감성과 이성 사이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고민에 휩싸이곤 합니다. 열정하면 감성에 가까운 듯 보이고 냉정하면 이성에 가까운 듯도 보이죠. 다시 왠지 감성하면 사람들과 공감대를 잘 형성하며 사회성이 높은 듯도 보이고 이성하면 냉철하고 현실적이면서 객관적으로 현상을 판단할 것처럼 보이기도 하죠. 물론 누군가 한쪽 방향으로의 특화된 성향과 강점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어느 한 방향의 진실을 바라보는 절대적 방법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사실 이 두 가지 모두를 통해 우리는 진실에 가까워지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감성의 관점에서 진실이란 것은 내 편이 되어주고 많은 사람이 공감하는 것이 진실에 가깝다는 관점입니다. 다수결 의사결정이 민주주의의 기본이 되고 있고 내 편이 많으면 사회생활에도 유리하다 생각하죠. 그 시대 유행과 문화의 방향을 따라 사실을 해석하는 방향도 포함될 것 같네요. 사람들은 각자 이타성뿐 아니라 이기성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기 방어 기제가 어느 정도 존재하고 그날의 분위기, 감정, 얽혀있는 환경에 따라 다양한 관점으로 현상을 해석할 수 있다는 상대적인 관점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반면 이성의 관점에서 진실이란 것은 사람보다 현상 그 자체를 좀 더 냉철하게 바라보는 관점이고 명확한 관찰과 측정 등을 통해 증거를 제시하면 진실이 된다는 관점 같기도 합니다. 한국 사회의 경우는 전자인 감성의 관점에서 진실을 찾는 사람들이 다소 많아 보이고 사회생활도 훨씬 수월해 보이기도 하죠. 사실 마음속으로 그러한 경향을 불편해하는 사람들도 트렌드처럼 그것을 기본으로 따르기도 합니다. 너무 편향된 감성적인 흐름에 따라 집단이 비이성에 빠져있을 때 소수의 누군가는 냉철한 이성과 통찰력으로 거대한 리스크의 가능성을 경고하기도 합니다. 만약 반대로 극단적인 이성이 지배하는 사회가 되면 너무 삭막한 사회 분위기가 연출되고 유연하지 못한 의사결정들이 많아질 수도 있겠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성과 감성 어느 쪽 편향이든 우리 사회는 모두 필요하고 개인 스스로도 모든 면을 고루 가지고 있는 것이 유리합니다. 쉬운 설명을 돕기 위해 오늘은 제가 영화 소개를 준비했습니다. 그 해석을 통해 가려진 진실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 작품은 Life of Pi라는 작품입니다. 이 영화가 개봉할 당시 영화가 주는 강렬한 메타포 때문에 너무도 감명을 받아서 보자마자 수일 내로 여러 편의 글을 쓰기도 했었는데 그때의 내용들을 참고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략적인 영화의 줄거리는 주인공인 파이가 거대한 배를 타고 이민을 가다가 폭풍을 만나게 됩니다. 그 배 안에는 파이의 가족들과 그 가족이 운영했던 동물원의 동물들도 함께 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배는 폭풍에 의해 침몰하면서 작은 구명선에 파이와 몇몇 짐승들만 타게 됐고 함께 바다 위를 표류하게 되죠. 그러다가 마지막엔 결국 파이와 호랑이만 남게 되는데, 파이는 호랑이와 그 좁은 구명선 안에서 서로 공존하는 법을 배우고 결국은 긴 표류를 끝내면서 둘 다 육지에 무사히 도착하며 살아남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영화 내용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첫 번째 이야기이고, 두 번째 이야기는 영화 마지막 부분에서 파이의 짧은 증언으로 설명됩니다. 우선 파이라는 이름에서 얻을 수 있는 메타포적인 해석은 숫자 파이처럼 무한하지만 절대 반복되지 않는 복잡한 사람임을 묘사하죠. 영화에서 묘사된 주인공 성향도 다양한 종교에 심취하기도 하고 호기심도 많습니다. 위기 때마다 본인의 종교적 감성에 기대었다가 반대로 냉정한 이성에 기대었다가 하면서 그렇게 생사를 오가게 되는데 결국 인생에는 답이 없음을 깨닫게 되죠. 즉 파이는 패턴이 없는 복잡한 이 세상을 온전히 이해하려는 사람이고, 사람들은 서로 자신들의 주장이 맞다고 싸우기도 하지만 세상은 복잡계이고 보통 자신의 의도와 다르게 흐르기 쉽다는 겁니다. 다음으로는 파이와 호랑이의 관계적 해석입니다. 리차드 파커란 호랑이는 사실 파이 자신의 본성을 의미합니다. 파이가 처음에는 호랑이로 묘사된 자신의 본성을 두려워하다가 공생하는 법을 깨달아가고 구명선 안에서 서로를 의지하며 결국 생존하게 됩니다. 그리고 섬에 도착했을 때 힘겹게 해안 모래바닥을 기어오르는 파이의 모습을 뒤로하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파이를 떠났다고 묘사합니다. 위급했던 극한의 상황이 종료되자 잔혹한 본성이 언제 그랬냐는 듯 파이 자신을 떠나갔다는 의미로 보입니다. 영화의 마지막 장면에서 리차드 파커라는 호랑이는 사실 이민 가던 배에 애당초 타고 있지도 않았던 것으로 밝혀지죠. 그래서 구명선에 타고 있던 호랑이는 결국 파이가 만들어낸 가상의 동물입니다. 왜 파이는 이 가상의 동물을 만들어냈던 걸까요? 마지막으로 파이의 이성과 감성의 맹정으로 겪게 되는 결과에 대한 해석입니다. 보통 이성으로 대변되는 과학과 감성으로 대변되는 신 중에 무엇을 맹종하든 이 무질서한 세상은 양쪽 편 어디를 죽일 수도 살릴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인공이 신을 맹종하는 태도가 한 번은 주인공을 살리지만 다른 한 번은 주인공을 죽음의 문턱에 서게도 합니다. 즉 이성과 감성에 대한 극단적인 맹종을 피하고 모든 관점은 균형을 위해 존재의 이유가 있고 공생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성과 감성도 모두 맹점이 있고 상호 보완적이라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보통 영화의 첫 번째 이야기처럼 사고 조사관들의 선택과 같이 각색된 감성적이고 동화적인 이야기를 더 좋아하고 믿으려 하며, 두 번째 이야기인 현실적 이야기는 멀리하려는 경향이 있다고 묘사됩니다.
사람이 극한의 상황에 처했을 때 나타나는 행위들은 은유적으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어떤 현실들은 시대의 질서를 위해 잠시 가려지기도 하고 나누고 싶지만 주변 사람들과 직접적으로 나누기 어려운 이야기들이 우리 주변에 꽤나 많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메타포를 활용하거나 해석하면 그러한 욕구를 충족시킬 수도 있고 좀 더 명확하게 타인과 세상의 입장을 읽어낼 수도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라이프 오브 파이란 영화를 통해 진실의 속성과 생존에 있어서 인간 본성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이야기가 길어져서 결론까지 이번 시간에 모두 담지는 못했는데 다음에는 영화의 결론까지 포함하는 완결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블루밤이었습니다. 진실과 정답을 찾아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편안한 밤 되셨으면 합니다.